이강인 선수가 파리생제르망에서 프리시즌 첫 번째 경기를 치렀는데 프리시즌이긴 하지만 이강인 선수의 몸 상태가 굉장히 좋아 보였고 그러다 보니까 이강인 선수가 다음 시즌이 기대가 되는 아주 좋은 활약을 펼쳤습니다. 이강인 선수의 기록에서 가장 주목해 볼 만한 부분이 볼 경합 상황이거든요. 늘상 이강인 선수가 볼을 경합할 때 가장 열심히 움직여주는 선수이기 때문에 볼 경합 상황이 굉장히 많은 편에 속하는데 어제도 경기에서 가장 많은 볼 경합에 참여를 했습니다. 13번을 참여했고요. 그리고 가장 많은 볼 경합 상황에서의 승리를 거뒀어요. 10번 승리를 했거든요. 두 번째로 볼 경합 상황에서의 승리가 많았던 음바예와 비교했을 때 2배가량 차이가 나는 수치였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당연하게도 이강인 선수가 패스적인 부분도 굉장히 수치가 좋은데 예를 들어서 패스 성공률도 96%, 47번의 패스 중에 45번을 성공시켰고 롱패스 같은 경우에도 6번 중에 5번을 성공시키면서 경기에서 가장 많은 롱패스를 성공시킨 선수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어낸 장면도 한 번 있었죠. 그러다 보니까 사실 파리생제르망이 미드필더 자체가 굉장히 많은 상태고 여기에 주앙 네베스도 영입이 되고 지난 시즌에 임대를 갔었던 모스카르두까지 복귀를 해서 다음 시즌 이강인 선수의 미드필더 라인에서의 주전 경쟁 구도 자체가 지난 시즌보다 어려워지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어제 경기를 보면 확실히 이강인 선수가 팀 내에서도 본인이 가지고 있는 독보적인 스타일이 있다는 것을 분명히 보여줬고 여기에 더해서 어제 이강인 선수의 위치에 약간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엔리케 감독이 프리시즌이다 보니까 이강인 선수를 또다시 위치적인 실험을 했거든요. 이강인 선수가 중앙 미드필더의 오른쪽 내지는 역삼각형 미드필더 라인에서 오른쪽 미드필더 라인 자리거든요. 저 자리가 지난 시즌에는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에 비티냐가 있었고 오른쪽에 에메리, 왼쪽에 파비안 루이스와 이강인이 지난 시즌 전반기에는 이강인이 주전, 후반기에는 파비안 루이스가 주전을 차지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런 역삼각형 형태에서 이강인 선수가 오른쪽 중앙 미드필더로 어제 경기는 출전을 했으니까 물론 아센시오가 기용이 되었기 때문에 이강인 선수가 오른쪽에 출전했을 가능성도 어느 정도 있어요. 그런데 기본적으로는 다음 시즌에 주전 경쟁 구도에서 이강인 선수가 오른쪽 중앙 미드필더에서도 뛸 수 있다는 걸 어제 경기에서 보여줬다는 것 자체가 굉장한 의미가 있죠. 그리고 이 오른쪽 중앙 미드필더 자리가 이강인 선수가 파리생제르망에서 그렇게까지 중용되지 않았던 자리거든요. 예를 들면 지난 시즌 전술과 어제가 굉장히 비슷했어요. 비대칭 3백, 그러니까 오른쪽 라인에 원래 하키미가 있죠. 근데 하키미가 올라가고 왼쪽에 있는 풀백은 중앙으로 들어오면서 3백을 만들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렇게 3백이 만들어질 때 오른쪽 풀백이었던 자그가 올라가면서 오른쪽 측면 공격수였던 무아니가 가운데로 들어갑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3백이 만들어지고 좌우에 오른쪽 풀백인 자그 그리고 왼쪽 공격수로 출전했던 음바예가 위치하는 이러한 형태가 돼요. 근데 여기서 아센시오가 조금 더 공격적으로 올라가고요.
뒤쪽에 솔레르와 이강인이 수비라인 앞 공간에 위치하는 이러한 형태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흔히 말하는 3-2 빌드업이 이렇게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지난 시즌에도 왼쪽 미드필더로 나온 이강인이 올라가면 자연스럽게 에메리가 내려가면서 비티냐와 함께 3미드를 이렇게 만들 때가 많았었거든요. 그런데 어제 경기에서는 이강인 선수가 오히려 수비라인 앞에 위치하면서 후방 빌드업에 가담을 좀 하고, 그리고 후방에서 올라오는 볼을 받아서 탈압박을 한 뒤에 전방으로 뿌려주는 역할을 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면 이제 이런 장면입니다. 자연스럽게 파리생제르망이 4명의 포백을 만들고 있고요. 그 앞에 솔레르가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에 있고 오른쪽에 이강인, 왼쪽에 아센시오가 위치하는 3미들이 형성이 돼 있어요. 그런데 파리생제르망이 공격으로 전환하게 되면 오른쪽 풀백인 자그가 올라가고 자연스럽게 왼쪽 풀백인 어제 베랄두가 중앙으로 들어오면서 3백을 만듭니다. 그러면 아센시오는 조금 더 올라가서 공격적으로 움직이고요. 이강인은 약간 내려와서 솔레르와 함께 두 명의 미드필더를 형성하는 거죠. 그래서 자연스럽게 3백이 위치하고 그 앞에 두 명의 미드필더가 위치하는, 사실상 이강인 선수가 빌드업을 할 때는 마치 일명 레지스타의 롤처럼 수비형 미드필더처럼 내려와서 후방 빌드업을 시작하는 역할을 맡았던 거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이강인 선수의 자리가 애초에 낮은 위치까지 내려오다 보니까 이강인을 활용해서 후방 빌드업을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이 장면도 보면 수비 라인에서 압박을 받고 있을 때 이강인 선수가 살짝 내려오면서 매우 낮은 위치까지 도와주러 옵니다. 그러면 이강인에게 먼저 패스를 보내주고요. 이때 이강인 선수가 상대의 압박을 당하기 시작하는데 여기서 이강인 선수가 볼을 지켜줘요. 버텨낸 다음에 뛰어 올라오는 선수에게 볼을 받아서 다시금 연결해 주면서 탈압박이 됩니다. 이 장면도 이강인 선수가 수비 라인 앞에 3백 앞에 두 명의 미드필더, 이 두 명의 미드필더 중에 한 명의 자리에 위치하니까 자연스럽게 압박을 당할 때 이강인한테 먼저 볼을 줘요. 그럼 이강인이 여기서 상대의 압박을 당하는 순간에도 볼을 지켜내다가 반대편으로 전환 패스를 넣어줍니다. 그러면서 자연스럽게 이강인에게 수비가 쏠렸다가 이강인이 반대편으로 전환을 시켜주면서 탈압박이 되는 걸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 장면도 이강인 선수가 공격을 할 때 보통 이강인 선수가 수비 라인 앞 공간, 이 공간에 위치하면서 공격적인 위치에 머무르다가 여기서 볼을 받아서 패스를 넣어주는 이 역할이 이강인 선수의 역할인데, 어제 경기는 이강인 선수가 수비 라인 앞 공간에서 올라오는 볼을 받아서 1차적인 빌드업을 하는 역할이었습니다. 그래서 이강인 선수가 아예 이제 솔레르까지 올라가 버리면 자연스럽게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에서 플레이하는 장면도 굉장히 많이 나왔거든요. 근데 여기서 이강인 선수가 대단한 점은 아무래도 이강인 선수의 가장 베스트 포지션은 공격형 미드필더예요. 이강인 선수의 스루 패스라던가 찬스 메이킹 능력, 그리고 창의적인 그런 플레이들이 당연하게도 공격 지역에서 이강인 선수가 볼을 잡았을 때 공격수들에게 결정적인 찬스를 만들어준다. 여기에 이강인 선수의 가장 큰 가치가 있거든요. 그런데 어제 경기는 아무래도 프리시즌 경기다 보니까 여러 가지 실험을 했는데 이강인 선수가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에서도 본인이 잘할 수 있다는 것을 보여줬다는 게 굉장히 대단한 거죠. 예를 들어서 후방 빌드업을 할 때 파리생제르망이 이 3위 빌드업을 하면서 이강인에게 먼저 이렇게 패스를 보내주는데, 여기서 기본적으로 이강인 선수가 볼을 잡았을 때 당연하게도 상대 수비수들이 전방 압박을 할 때 이강인 쪽에 쏠릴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이제 이것을 이강인 선수가 늘상 잘 활용을 하죠. 본인에게 수비를 쏠리게끔 만들어 놓고 본인에게 수비가 쏠릴 때 반대편으로 방향 전환을 하는 플레이를 굉장히 잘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도 이강인 선수가 볼을 잡았을 때 올라오는 볼을 잡아서 수비수들이 본인에게 끌어당겨졌을 때 반대편으로 전환해주는 이런 패스들을 굉장히 많이 넣어줍니다. 예를 들면 이런 장면인데, 이 장면을 보시면 파리생제르망이 반대편에서 볼을 잡고 있을 때 상대 수비수들이 파리생제르망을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수비 라인에서도 계속 압박을 들어가고 있죠. 근데 여기서 파리생제르망이 이강인이 중앙에 있는데 이강인에게 한 번의 패스를 보내주지 않고 뒤로 먼저 패스를 한 번 돌려요. 이러한 플레이는 기본적으로 상대가 조금 더 끌려 나오기를 유도하는 플레이죠. 그래서 후방으로 패스를 보내주니까 수비 라인에서 볼을 받는 선수에게 모든 선수들이 달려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상대가 순간적으로 달려드는 순간 바로 수비 라인 앞쪽에 있는 이강인에게 패스를 보내줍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상대 선수들이 올라오면서 압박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라인도 올라오고 자연스럽게 볼이 있는 한쪽 측면 지역으로 움직이고 있는 장면이죠. 그럴 때 이강인 선수가 볼을 받아서 돌아선 다음에 바로 반대편 공간으로 롱패스를 뿌려줘요. 이렇게 방향 전환을 하는데도 이강인 선수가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여기에 더해서 이강인 선수가 볼을 잡았을 때 볼을 끌고 조금씩 올라오면서 공격 지역으로 직접적인 패스를 넣어줄 때도 굉장히 많았어요. 이 장면도 보면요, 이강인 선수가 수비 라인 앞에서 볼을 받습니다. 그리고 볼을 받은 다음에 앞으로 패스를 보내주는데 앞에는 오른쪽 풀백이 공격수처럼 올라가 있고요. 오른쪽 측면 공격수였던 무아니가 가운데로 들어가서 볼을 받아주고 있어요. 그러면서 이강인 선수가 무아니에게 패스를 보내주고 여기서 무아니가 오른쪽으로 올라가고 있는 풀백 자그에게 패스를 보내줍니다. 그러면서 이제 오른쪽에서 패스가 전개가 되거든요. 그 자그가 볼을 받은 다음에 무아니가 돌아뛰기 시작하고요. 이 돌아뛰는 움직임을 가져가면서 순간적으로 공격수와 수비수의 2대1 상황을 무아니와 자그가 만들고 있어요. 그런데 여기서 자그가 무아니가 돌아뛸 때 이강인에게 먼저 패스를 보내줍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이강인 선수의 모습을 보면 일단 반대편을 체크를 하고 있어요. 이 몸동작 자체가 반대편을 체크를 하면서 패스를 줄 수 있는 공간을 계속 찾고 있고, 여기서 자그가 이강인에게 패스를 보내줬을 때 자그에게 수비가 쏠리니까 자연스럽게 뒤로 돌아뛰는 무아니에게 공간이 났거든요. 이 틈을 이강인 선수가 놓치지 않고 요 사이 공간으로 정확하게 패스를 찔러줍니다. 그러면서 뛰어들어가는 자그에게 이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 약간 3선 자리에서 공격 지역으로 한 번에 패스를 찔러주고요. 이 패스가 들어가면서 무아니가 측면 공간을 완벽하게 무너뜨리고 여기서 cutback 그리고 득점이 나오는 장면을 볼 수가 있었죠. 그래서 이런 장면을 보면 확실히 이강인 선수가 볼을 다루는 능력이 정말 남다른 선수이기 때문에 수비 라인 앞에서 후방 플레이메이커처럼 볼을 받은 다음에 1차적인 빌드업을 도와주면서 전방으로 패스를 뿌려주는 이러한 역할에도 이강인 선수가 충분히 능력을 보여줄 수 있는 선수구나 라는 것을 어제 경기에서 보여줬기 때문에 굉장히 놀라웠고, 아마 다음 시즌에 이 자리가 에메리의 자리인데 에메리가 이제 아무래도 수비 라인을 유지하는 조금 더 밸런스가 잡힌 유형이라면 이강인 선수 같은 경우에는 에메리가 가지고 있지 않은 유연한 빌드업, 그리고 반대편으로 전환하는 킥력, 패스를 뿌려주는 날카로움, 이런 것들은 이강인 선수가 사실 파리생제르망의 어떤 미드필더들보다도 가장 뛰어난 능력을 가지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강인 선수의 역할이 다음 시즌에 이러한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에서도 뛸 수 있다는 걸 이강인 선수가 증명을 한 거고, 다만 여기서 이제 좀 아쉬운 점들은 어떤 게 있냐면 이강인 선수가 이렇게 수비 라인 바깥에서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이강인 선수는 요 라인 사이에 들어가서 여기서 볼을 잡은 다음에 뛰어나가는 선수에게 한 번에 어시스트를 만들어주는 이 찬스 메이킹에 특화가 되어 있는 선수인데, 이강인 선수가 3선에서 뛰다 보니까 어제도 좋은 패스가 많이 나오긴 했지만 이 자리는 어시스트라던가 공격에 직접적인 관여를 하는 위치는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 이 자리에서 이강인 선수가 뛰는 것이 100% 이강인 선수의 플레이를 발휘하는 위치인가 라는 것은 고민해 볼 필요가 있고, 여기에 더해서 이강인 선수가 수비 라인 앞에 위치할 때 아무래도 전형적인 수비형 미드필더가 아니다 보니까 요 라인 사이로 뛰어들어가는 공격수들의 움직임을 어제 이강인뿐만 아니라 솔레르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강인과 솔레르가 수비형 미드필더가 아니다 보니까 요 라인 사이로 들어가는 선수들의 움직임을 놓칠 때가 굉장히 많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라인 사이로 들어가는 선수들의 움직임을 놓치기도 하고 간격 유지가 약간 안 되면서, 물론 상대팀이 슈투름 그라츠 분명히 이제 전력차가 많이 나는 팀이긴 하지만 공격권을 가졌을 때 비교적 쉽게 공격을 할 때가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 이렇게 상대가 공격권을 잡았을 때 이강인과 솔레르의 위치가 요 이제 수비 라인 앞 공간에 있는데 수비수와 미드필더 간의 거리가 약간 멀게 느껴지죠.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상대가 일단 공격을 전개하는 순간 미드필더 라인과 수비 라인의 거리, 요 거리가 약간 멀어집니다. 당연하게도 수비 라인은 공격수들이 뛰어들어오니까 뒷걸음질을 치는데 솔레르와 이강인 두 명의 선수가 이 공간을 못 좁혀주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측면에서 요 가운데 공간으로 편안하게 패스가 들어가는 걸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 패스가 들어가면서 안쪽에서 편안하게 상대 공격수들이 볼을 잡고 있는 걸 볼 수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강인과 솔레르가 뒤늦게 달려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수비형 미드필더의 역할을 약간 못하고 있는 모습이고, 이강인과 솔레르가 이 선수에게 달려 들어갈 때 이번에 옆에서 뛰어들어오는 선수가 또 있으니까 이 공간으로 이제 편안하게 패스를 또 보내주는 거거든요. 그러면서 편안하게 공간이 열린 다음에 슈팅까지 이어갈 수 있는 장면을 볼 수가 있었죠. 이런 장면을 보면 이제 슈투름 그라츠가 아무래도 전력 차이가 많이 나는 팀인데도 불구하고 공격권을 잡았을 때 굉장히 편안하게 공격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어제 두 골이 나왔던 게 물론 한 골은 이제 실수 때문에 나온 거긴 하지만 나머지 한 골은 미드필더 라인에서 견제가 없으니까 슈투름 그라츠가 편안하게 이제 공격을 전개할 수가 있었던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장면들을 보면 어제 이강인 선수가 볼 경합 상황 굉장히 많았지만 기본적으로 이강인 선수의 볼 경합은 달려나가면서 조금 더 이제 중앙 미드필더나 공격형 미드필더들이 하는 달려들면서 세컨 볼 찬스에서 싸우고 이런 장면이잖아요. 그런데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에서 공간을 봉쇄하면서 미드필더 라인과 수비 라인 사이의 요 사이 공간, 이 사이 공간을 돌아다니면서 커버하는 플레이는 아무래도 이강인 선수의 장점은 아니기 때문에 파리생제르망이 분명히 수비적으로는 이런 것들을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어제 이강인과 솔레르가 수비형 미드필더를 볼 때 약간 수비가 흔들리니까 후반전에 뭐 대량 교체를 당연하게도 프리시즌이니까 많이 했지만 후반전에 이강인과 솔레르를 빼지 않고 그대로 미드필더 라인을 유지하면서 미드필더 4명을 넣습니다. 은두루, 주앙 네베스, 에메리, 그리고 모스카르두 4명의 미드필더 라인을 넣으면서 이강인의 위치가 또 달라지거든요. 어떻게 달라졌냐면 무아니가 빠지면서 이강인 선수가 오른쪽으로 가고요. 그리고 왼쪽 풀백 자리에 솔레르가 위치를 합니다. 그래서 이강인이 오른쪽 측면 공격수, 솔레르가 왼쪽 풀백으로 가요. 그리고 오른쪽 풀백 자리에 에메리, 중앙에 모스카르드, 그리고 주앙 네베스, 은두루, 요 3명의 미드필더 라인이 만들어져요. 그러면서 은두루, 네베스, 모스카르두 요 3미들이 만들어지고, 여기서도 또 재밌는 게 아무래도 여기서 미드필더가 엄청 많잖아요. 솔레르, 에메리, 은두루, 모스카르두, 네베스, 이강인, 중앙 미드필더가 벌써 6명입니다. 그러니까 이 미드필더들을 활용해서 어떤 움직임을 가져가냐면 솔레르와 에메리가 중앙으로 들어오고요. 은두루와 네베스가 올라가요. 그러면서 인버티드 풀백의 플레이를 가져가는 거죠. 어차피 측면에 있지만 중앙 미드필더를 측면에 세우면서 중앙 미드필더처럼 쓰고, 이때 미드필더들이 한 칸 올라가면서 공격형 미드필더가 되는, 그리고 여기에서 이강인 선수는 오른쪽 측면 공격수의 역할을 맡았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걸 보면 이강인 선수가 다음 시즌에 이제 중앙 미드필더가 지금 파리생제르망에 정말 많거든요. 그런데 이강인 선수가 오른쪽 측면 공격수로도 뛸 수가 있으니까 중앙 미드필더로도 실험을 해보고 오른쪽 측면 공격수로도 이강인 선수를 실험을 해보는, 그러니까 이강인 선수가 기본적으로 다음 시즌에 아마 여러 위치를 또 뛰면서 엔리케 감독이 좋아할 수밖에 없는 선수예요. 사실은 지난 시즌도 오른쪽 왼쪽 측면 공격수, 중앙 미드필더까지 뛰었었죠. 근데 어제는 수비형 미드필더처럼도 뛰었으니까 아마 이강인 선수가 지금 미드필더 라인에 네베스 그리고 위쪽에 비티냐 두 명의 선수가 주전으로 뛸 것이 좀 예상이 되고, 그러면 3미들의 한 자리에 에메리, 파비안 루이스, 이강인 그리고 오늘 나왔던 모스카르두 여기에 더해서 뭐 은두르까지 미드필더가 굉장히 많아요. 여기에 뭐 솔레르도 있죠. 그러다 보니까 너무 미드필더가 많은데 이강인 선수가 오른쪽 측면에서 뛸 수 있고 혹은 중앙에서 뛸 수 있고 중앙에서도 오른쪽 왼쪽 다 뛰고, 그리고 심지어는 어제는 에메리의 자리에서 약간 내려가는 수비형 미드필더 자리도 소화를 하다 보니까 이강인 선수의 위치가 다음 시즌에 이제 엔리케 감독의 축구에서는 팀에 꼭 필요한 여러 문제점들을 해결해 줄 수 있는 플레이를 이강인 선수가 또다시 하지 않을까. 그리고 이강인 선수가 수많은 미드필더들이 있지만 그 미드필더 중에서 가장 스루 패스를 날카롭게, 가장 방향전환 패스를 빠르고 정확하게 보내줄 수 있는 왼발 킥력을 가진 선수거든요. 이런 것들이 분명히 독보적인 그런 역할을 부여받을 수 있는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다음 시즌 이강인 선수가 파리생제르망에서 두 번째 시즌을 맞이하는데 어떤 플레이를 보여줄지, 어떤 위치에서 뛸지가 굉장히 기대가 된다.